안녕하세요.
오늘 양종일룩인데?
그니까 나 오늘 빵이야.
저인이랑
헐. 비가 왜 이리 와?
진짜 불안해 미치겠어.
부산 날씨가 찾아봤는데 네 시? 그친다고 돼 있네.
네 시? 아, 미친 거 아니야? 에?
이거 어떡해?
다섯 시. 영인데? 강실 영인데? 근데 왜 이 표시 뭐야? 우비를 사가야 되나? 왜냐면 거기 우리 야외 아니야?
근데 비 오면 아예 안 하는 거 아니야, 경기를? 아니, 그러니까 중간에 비 오면은
이 시구만 하고 들어가면 안 돼?
아니, 그니까 비 오면 막 무슨 퍼포먼스를 한다던데?
무슨 법.
<laughs> 만약에 시구를 못하게 되면 <laughs>
그 바나나 알러지 원숭이가 터졌으면 좋겠다.
아니, 나도 나도
야구공 들고. 아니, 별로 안 불안해.
<laughs> 별로 안 불안해.
별로 안 불안해. 뛰기들도
아, 날씨가 긴데 바지가 다 젖었어.
함께하는 승민 시구. 쟤네도 지금 약간 불안해 보인다? 불안해서 봐봐, 몸 부르르 떨잖아, 지금.
콘텐츠 찍기.
응? 너무 맹구같이 말한 것 같아. 나 좀 잘게. 뛰어봤더니 힘들어.
추워요.
답장 안 해? 답장했는데. 아, 벌써 했어? 어, 멈춰해. 어, 멈춰해. 나도 이따 봐.
잠깐만.
아, 진짜 귀여워서 뽀뽀하고 싶어. 네?
우리 어디?
근데 우리 어디로 가야 되지? <laughs> 어디로 나와야 돼요? 추워. Hi.
야, 진짜 어, 하이염. 하이.
브이로그, 브이로그. 네. 셋이 신발 맞춘 거 아니지? 뭐지?
나 소, 소리 질렀어.
이거 뭐지?
아니 좀 눈.
뭐지?
우와.
누가 나한테 안 알려줬냐? 왜 색만?
아니야, 우리 그래도 다 바람막이야. 아, 어, 맞아, 맞아, 맞아.
그래.
다 바람막이야.
그래, 그래. 야, 우산이 무슨 푸딩이야.
이거 와, 실용성 있는 거야. 내가 봤을 때.
왜?
왜냐면 바람 불잖아. 다 뒤집히잖아. 근데 이거 안 뒤집힌다.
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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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가지고.
오.
힘이 없어 보이는데?
너무 기계적이야.
그니까. 오.
어? 어? 공부 양파 흔들어줘야 되는데.
귀여운 남자야.
어? 너, 너 꺼내서 흔들자.
힘들어야 된다.
못 꺼내? 아니, 아니, 꺼내기 쉬울 줄 알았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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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이 지금 두 시간 만에 지쳤어.
아, 명이도 찍고 싶다 했어, 그치?
어, 맞아.
아니, 차이가 다 말했단 말이야.
봐봐, 이런 면모를 정민이가 보면.
지쳤습니까?
아니, 아니. 아니, 우리 차를 네 시간 탔잖아.
아, 맘 같아서 의자 진짜 뒤로 팍 젖히고 누워서 자고 싶었어. 아, 진짜. 앉아서 자는데 죽을 맛이었어.
뭘, 뭘 찍는 거야? 뭐? 아니, 뭘.
아니, 그냥 대화해. 아니, 찍자마자 말을 안 하네. 말을 해.
뭘? 삐그덕, 삐그덕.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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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아니, 가만히 듣다가.
너의, 너의 입을 막는 법. 카메라를 킨다.
아니, 어떡해. 어떻게
<laughs> 왜 이렇게 똑똑해? 미치겠네.
한 시간 전에 알려주면 안 돼, 롯데는.
끝까지 안 알려줘도 무시하는.
어. 아, 좀 더 있으면 끝일 것 같은데 약간 이런 생각이 들 것 같다. 근데 지금 비 보면 약간 추적추적 와가지고.
곧 그칠 것 같지 않아?
아니,
아, 진짜 그쳐라.
내가 봐서 우리 피자 먹으면 좀 그친다. 근데 피자 먹었지? 몇 판 시켜? 한 판. 스파게티, 거기 스파게티 진짜 맛있어.
오, 그래?
어.
그러니까 바로 그냥 사진 찍으러 가자.
그래, 그래, 그래.
점점 초췌해질 거 아니야.
아, 그러니까. 점점 약간 비에 젖어 있어.
<laughs> 어, 점점 낡고 지칠 거니까.
어. 그리고 마음도 힘들어진단 말이지, 시간이 갈수록.
어, 어. 처음부터 이렇게 해피할 때 찍어야 돼.
모노맨션.
아, 모노맨션 아니야.
아, 그래, 언니는
난 모노맨션 극혐해.
진짜 그렇게.
엄마 얘기할래. 아. 우리 엄마 얘기할래.
아니, 나는, 아, 나는 또 누구 <laughs> 괴롭힌 줄 알고.
아,
아, 어머니 말씀이면.
아니 어제 엄마한테 승민 보러 야구 보러 간다고 말을 하려고 이제 엄마 이제 안방에 들어갔다?
응. 뭐?
내일 몇 시에 나가고 막 이러면서 뭐 티켓비가 비쌌다 이 얘기를 했는데 그랬더니 엄마가 갑자기 티켓?
이번 다음은 중앙시장입니다.
막 이러는 거야.
This stop is Beomil Station, Beomil Station.
진짜 눈썹 이렇게 올라가서 티켓? 이래가지고 아니 기, 기차비 기차비 <laughs> 막 이래, 이래가지고 말을 탈 타이밍을 못해서 결국엔 말 안 하고 왔어.
응. 진짜?
엄마가 안 그래도 부산 갑자기 왜 거기까지 가가지고 뭐 어디서 자냐? 그래서 찜질방을. <laughs> 아니 찜질방에서 잘 거면 뭐 아이 비싸니까 막 이랬지. 모든 걸 다 비싸니까 이런 식으로 얘기하고 넘어갔는데 엄마가 티켓 이러는 바람에 말도 못하고.
난 엄마한테 사실대로 다 말함.
아니 너는 뭐 말해도 되지.
쓰자마자. 왜 나는 말해도 돼?
너 부산 사람이니까. 어, 나 방금 사투리 아니야?
어, 그니까.
부산 사람이니까.
사람이니까.
너랑 말 안 된다고 약간 그게 있다?
억양?
어.
근데 나 억양 별로 안 된대.
응?
억양 별로 안 돼요.
아, 그냥 별로 안 돼요.
지금은 갑자기 형, 형, 너무 잘 말했는데?
지금 뭐 서울 여자 따라한 거야?
어. 오늘 만나는 사람들 다 약간 엄마가 마순이 집단으로 와.
This stop is Jung-ang Market, Jung-ang Market.
아, 진짜.
어떻게 그 시구 삼 초 보려고 여기까지 내려오냐고 그러더라.
아, 시구는 진짜 못 보니까 이번에 아니면 못 볼 확률도 없잖아.
아, 그치, 내려가니까. 심지어 김승민 야구?
그래.
이거는 좀. 아니, 솔직히
그리고 너도 있잖아.
나보고 내려온 거 아니야. 내가, 아니.
광배 막 실룩거리잖아. 달력에도 써놨었다. 어때?
내 재정 같잖아.
어때? 나의 진심이 느껴져?
맞아.
내 눈을 왜 안 봐?
아니, 너무, 너무 뻔이잖아.
그러니까 완전 직접 말고 한 며칠 남았을 때 약간 언니가 얘기하는데 하품 하품이 그냥
너무 크게 했다.
근데 누가 찍, 내릴 때 꼭 찍어달라는데 얘가 다
아니, 안 찍어. 진짜 다, 다 두고 봐라.
너? 너만 믿는다?
진짜, 진짜 가봐라.
너만 믿는다?
가봐라. 내 우선 진짜 개신기한 거 보여줄게. 이거 마법의 지팡이.
가서 가서 해달라 하면 돼.
우산이 아님. 지팡이. 거기에 막 아니
아니, 나 찍으시잖아. 너 어떻게 된 거야, 너?
아니 이건 화장실.
나 내린다, 그냥.
왜? 뭐이? 아니 뭐? 아니 뭐? 아니 이거 내가 이거 보여줄래 했거든.
뭘? 아. 어때? <laughs> 지팡이.
너무 너무 빨랐다.
뭐야?
칠십칠, 근데 구십칠 분인데 금방금방 가지.
아까 한 시간.
응. 내 번호야. 어, 씨.
어때? 승민 살고 뭐 하는 거야?
김승민 살고 안 떨어져? 일부러 붙어있는 거다, 야.
귀여워.
아, 딱 붙어있네, 아주. 야, 이거 뒤집어봐. 포착한 줄 알았거든? 뒤집어봐.
어, 뭐야?
뭐야? 아, 뭐야.
이제 포차코는 없습니다.
뭐?
아니야.
아니야, 여기 있잖아.
포차코는 배척당한다.
포차코 있잖아. 포차코 어딨어?
없다니까.
여기 있잖아.
여기 그거 있는데 뭐?
어, 야, 이거 사랑니, 사랑니 뺀 승민이다.
어, 진짜.
귀엽기다.
사라졌다. 근데 여기 포차코가 없어.
아, 진짜. 포차코 배척하지 말라고. 너 뭐, 뭐, 뭐야? 너 뭐야?
나 폼포.
아, 야, 둘둘이다, 둘둘이다.
아, 어? 이 대이다. 역시. 야, 당연히 폼포지.
싸우자.
당연히 폼포야.
둘둘이 싸우자.
우리가 폼포잖아.
야, 뽕, 뽕, 똥. 뭐 똥?
어, 너무 귀여워.
똥꼬 있잖아.
이거나 먹어. 돼지 병아리가.
돼지 도넛.
어, 폼포가 개 많죠? 폼포가 인기 맴이죠?
야, 여기 많잖아, 포차코. 야, 이거 너무 귀여운데?
인정.
바보 생겼어. 김승민이다.
진짜 김승민이다.
이거 애기 김승민이다. 선물 김승민.
인정. 어제, 어제, 어제 김승민.
응.
아, 아 이거 그거다. 스키장 김승민이다.
귀여워. 귀여워. 야, 이거, 이거, 이거. 김승민 운동하면 이렇게 돼?
아니, 이거 팬티야? 아, 너무, 너무 힘들어, 지금.
뭐야. 어, 뒤에도 없네.
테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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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레.
김승민이다. 김승민 중에 어딨어?
일반이야. 아.
김승민이다. 이거 애기 김승민이다. 애기 김승민.
아, 누워있는 거?
어, 이렇게 옆으로 누워있는 거.
맞아. 우와, 저 뭐 하는 거야? 왜 똥 쌈?
똥 싼다고 말한 거야, 이걸 보고?
이거 보던 거면 씨.
김승민 뭐야?
왜?
김승민 뭐야?
내 얘. 뭐가 김승민이라는 건지 감당 못하겠어.
아, 김승민이잖아.
아니, 이거 너무 사실주의 강아지처럼 생겼잖아. 아니, 모에화도 아니라서 진짜.
아, 야, 입꼬리가 야, 입꼬리가 기- <laughs> 입꼬리 보이지도 않아.
그냥 개만 보면.
이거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여워.
승 아니야, 승?
이거 진짜 아니다. 야, 얘는 이거 보고 승이네.
닮았는데? 야, 니 뭐하냐?
어, 근데, 어, 애기 때, 애기 때.
좀 닮았는데? 닮았지 않아요?
애기 때 똑같다.
머리, 머리가 똑같아.
어? 어?
어, 너무 어, 이건 인정.
인정, 솔직히.
아, 이건 인정.
어. 어, 만약에 승민이랑 소품샵에 왔어.
응.
근데, 어, 너 닮았다. 이러면 어떡할 거야?
와.
<laughs> 야! 못, 못 닮는다고. 어떡할 거야? 너 닮은 거 같아.
아, 이거 웃어 넘어가지도 못함.
너 닮았다 사줄까? 막 이래.
칭찬이야, 여기야라고 물어볼게.
아, <laughs> 저 닮았다.
누구? 김승민이. 승민이? 너가 더 닮았는데? 야, 이 민머리야.
내가 이거 살 테니까 승민이 너가 이거 사. 이렇게 하면 뭐라 그럴까?
이거 나야? 라고 할 듯. 근데 조금 닮았.
응?
닮았어. 아, 그거 애기 완전 애기 때. 그, 어, 완전 애기 때 똑같은.
아, 완전.
레알 그 치고 있어. 맞지, 맞지, 맞지.
어, 안 와, 안 와, 안 와, 안 와.
이, 이 정도면 안 오는 거야?
어, 야, 이 정도면
안 와, 안 와, 안 와. 아, 미스트, 미스트 느낌, 미스트 느낌.
하늘에서 <laughs> 미, 비스트 소리네. 비 오지 마. 네잎클로버 샀는데. 네잎클로버 지기 도와줘.
괜찮지?
네잎클로버 지기 도와줘.
어, 귀엽다.
맞지?
엄마 갈게, 엄마 갈게. 누나는 네 눈. 생각보다 얼마 안 나왔는데? 이제 하루 필름까지 합해서 만 오천 원씩 냈는데 와, 비가 왜 이렇게 많이 와, 씨.
지금 장례식이야, 여기.
아. 뭐라고 했어?
왜 뭐라?
나도 지금 이 표정이다. 아니, 근데 그러니까 승민이도, 승민이도 지금 착잡할 거야.
왜 안 나와? 어떡해. 어, 진짜 승민이도 알아.
팬들이 타지에서 자기를 위해서 이렇게 넘어오는 거 다 안다고.
아, 다들 그거 꺼내.
아, 오케이. 맛있어? 근데 이거는 크러스트가 레전드야. 크러스트를.
크러스트가 맛있지?
얼마나 말랑말랑. 과일 별로 안.
그러니까. 응.
지금 비가 너무 많이 와. 아, 제발. 아, 나 야, 오늘 머리띠도 사고 싶었단 말이야. 나 갈매기, 갈매기 팬이어가지고 막 학교에 머리띠 갖고 몰래, 몰래, 몰래 해야 돼. 왜 취했지?
장례식 분위기인 상황에 할 먹방.
밑좀.
너 왜 분명을 왜 자꾸 안 하는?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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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다시 한 번 더. 다시 한 번 더.
핸드폰 알림이 너무 무섭다.
나도.
어, 진짜 무서워.
지금 아직 안 뜨지? 아니, 웃긴 얘기 다 지나가고. 아니, 왜 웃긴 얘기 다 하잖아. 웃기냐. 이러면 우리가 다 인조적으로 말하는 것도 웃기잖아. 처음부터 다시. 아, 처음부터 다시. 김승민이 모자 들고.
김종인 모자
웃기겠지 않아?
아, 근데 모자는 생각만 해도 웃겨.
아, 모자 진짜 웃기겠다. 있어.
아니 그 어린이가 너무 약간 중년 아저씨처럼 인사하지 않아? <laughs> 모자 들고?
어린이도 그리고 그 공 던질 때도 이 깎게 물고
막 이 깎게 던지잖아.
너 던지고 어깨 털 것 같다.
던지기 전에 한 번 털 것 같지 않아?
맞아 맞아.
던지기 전에 한 번 털고?
이 사람들 새벽 네 시에 일어났다고.
야, 난 눈이 떠지는 게 신기했어.
진짜. 세 시간이네. 일찍도 안 잤잖아.
응. 한 시에 잤어.
한 시에 자서 네 시로 왔어. 어, 이렇게 랜턴 피고 이렇게 이렇게 막 흔들어. 근데 거기가 진짜 예쁘. 그냥 콘서트장에서는 흔드는 것 같아.
그리고 거기
그 노래방 한단 말이야 오늘. 그래서 삼만 명 그 알지?
맞아.
자자 버스 안에서 이런 거 부르는데 개추. 잠깐만.
어, 자리, 자리 따로인 게 너무 슬퍼.
아 제발. 그러니까. 어디가? <laughs> 갑자기 이렇게 뛰어내려. 내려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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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걔 걱정돼서 좋아. 그니까 어디가?
정인이가 걸었던 길이네, 그럼. 뭐가 저, 거기야? 어, 저기 정인이 자리 아니야?
나도. 근데 정민이 그러면 이름 뻥 뚫릴 때 앉으시는 거야? 그러니까.
오. 아닌가?
아니야?
똑같아 보여가지고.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어떻게 알아? 다 똑같이 생겼는데? 너무 너 랭이 엉덩이를 찍고 있었네. <laughs> 그 승민이가 가리는 거 알죠? <laughs> 그것만 해야. 음.
밑에 맞는데? 아까 그 자리가 그 자리인가 봐.
어, 딱 거긴데?
근데 왜 그 자리만 딱 비워져 있지?
그니까 마치 포토존인 것 마냥 <laughs> 그 자리만 딱 비어져 있어.
어, 앉아, 어, 어.
아, 근데 정인이 어차피 밤에 찍어가지고 찍어도 같은 눈도 안 나오겠다. 아쉽네.
승민이다.
응.
얘가? 승. 승. 일단 승.
아니,
아니, 아 예쁘게 흔들라고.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운다.
아니나 나랑
살고 운다. 성동일 무라일치 아니냐고.
아. 잘했어. 다시 진지하게 웃지 마. 아니 근데 잘했어. 어, 이걸 어떻게. 다시 다시 다시. 아. 저기 잠깐만.
잠깐만 마지막. 아, 나
아, 뭘?
아, 너무 건져주고 싶어.
뭐? 뭐?
아까 우리 형빈 씨가 문자를 네, 공삼일 너무 오랜만에 저
아니 나 이제 비 그치는데?
그러니까.
공이라도 좀 들어가 제발. 나 이제 비 안 온다고.
비가 그치는 게 아니고 왔다 갔다 합니다. 내일까지 온답니다.
다 갔는데.
선물 하나 뽑아서 이분한테 선물 하나.
우린 사직 가고 있는데. 그러니까 우리 도착 왔는데. 나 승민이 볼 수 있게.
최장기님.
딱 한 번만, 딱 한 번만 보면 안 돼? 아 진짜 일 초만. 진짜 일 초만.
울음 나와 진짜.
나 일 초만.
뭔데요? 똥꼬.
어, 어떻게 이러지?
클렌저와 티슈.
세상에 우리 없다는데 이 정도.
아니 다시가 없어요.
비 안 오잖아. 이 정도면 막 걸 수 있잖아. 비 안 오. 아 진짜 우산 안 써도 된다고. 우산 안 써도 된다고 이 정도면.
아니 근데 우산 안 써도 돼.
아 진짜.
그냥 이 스타일이니까.
우산 안 써도 된다고.
피부에 쓰면 진짜 좋아.
아니, 얼굴에 다 먹고
다 먹고 있어. 야 우리 진짜 눈도 못 뜨고 있어. 눈도 못 뜨고 있는데.
그치. 우리 우산 쓸까? 나 이거 좀 찍을게. 우산 좀 같이 쓰자.
아, 와, 저 사람들도 가긴 간다. 저 사람들도 일단 가긴 가. 우리도 내려간다. 저 사람들 따라가면 되지 않을까?
그래.
왜 가는 거야? 나 취소된 줄 몰라?
아니 근데 내가 볼때 다들 어떻게 가. 어, 어깨 놓고 뭐 있어. <laughs> 다들 약간 어찌됐건 우리는 간다. 난 지금 내가 사직에 있는 게 진짜 어이가 없다. 뭐지? 우리 오늘 새벽, 새벽, 새벽에 나왔다고요. 새벽 다섯 시에 나왔다고. 그거 말이야, 김승민 나와. <laughs> 김승민 나와.
그렇게 해야 돼.
아,
진짜. 김승민 바나나 알러지 원숭이 하나 찾아. 이거 해야 돼. 아니 빨리 스케치북 들어 너 지금 빨리.
김승민.
콩 김승민 콩.
진짜 무지성이야.
고릴라들도 아니고. 야, 한 번 더 하자. 김승민 여기? 여기 가면 있어? 몰라. 뭐가 있어? 이러고 가면 아니 스테이 소녀들 좀 만날 수 있냐고.
어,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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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왜 있어?
여기 사람 왜 있어? 얘들아.
왜 있어 왜 있어 왜 있어 왜 있어?
뭐 뭐 뭐. 김승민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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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방금 간 거라고?
아 진짜 진짜요?
들어갔어.
들어갔어요?
야,
아, 들어갔니? 들어갔니? 어. 레알? 누구 진짜?
이거 보여줘요. 아 진짜 승민이 시구 본다고 강아지 모자 쓴 창빈이 되나? 귀여워. 강아지 모자 쓴 창빈이 될것 같은데.
꿀망즈다 꿀망즈.
꿀망즈 좋아요.
잘생겼다. 아, 아 정인이 왜 이렇게 예뻐? 어? 정인이 오늘
새삼스레?
어, 온다.
아, 이상하게 웃음이 나오는 내가 챔피언. <laughs> 야, 이걸 바로 말하는 게 아니라 속으로 약간 할까 말까 할까 말까 고민하다가 챔피언? 심지어 엄청 마지막 어.
아, 스트레이키즈라는 그 그룹의 한 사람이요?
네. 네. 승민이요.
승민이요?
네, 오늘 꼭 검색해 보셔야 돼요. 스트레이키즈 승민.
무슨 노래 불렀는데요?
어. 어...
그 뭐 좀 좋아하는 노래 없는 게 없죠?
아, 노래.
내려요, 내려요.
내려요.
네?
내려. <laughs> 내려요라는.
내려요.
네, 제목이. 아니, 지금 내리는 게 아니라 내려요. 어, 이거요, 이거. 이 친구.
이거요?
네.
치면 돼요.
네, 근데 목소리가 정말 미남이에요.
목소리가 미남이에요.
네.
한번 들어볼까요?
네, 네, 네.
들어가 멋지게 또 한번 들어봐.
오.
목소리 대박이죠?
아, 너무 슬퍼.
내가 부른 거 아니야?
자, 오케이.
자, 자, 먼저. 네, 감사합니다.
손에 따랐다고 생각되는 일을 하나씩 말해보는 거야. 긍정적 차이로 가져보자. 일단 나는 네, 네 시 반에 눈이 떠진 게 신기했어. 눈이 떠졌고, 아이라인이 잘 그려졌어. 헐, 여기 부산이네. 헐, 여기 부산이야. 아, 나 이거 너무, 나 지금 행복해.
이거 그냥
행복해, 진짜로.
그죠? 별 박힌 것 같아.
와, 어, 너무 이뻐, 진짜로.
부산 오니까 좋다 그래도.
부산 오니까 좋다 그래.
그거 아니야? 부산 오니까 좋다, 그래도.
야, 명언 죽겠다, 야. 그니까. 내가 지금 어디 가냐면요.
찜질방. 찜질방을 갑니다.
아니야, 가서, 가서 계란이랑 식혜 먹어야지.
그래, 계란이랑 식혜.
아, 술 깨겠다, 좋아.
그래. 아니, 근데 뭐 술기가 올라오지도 않았어.
야, 그, 그래. 네 명인데 술 두 병 마셨어. 세 병 아니었어?
두 병, 두 병.
두 병?
어.
뭐야? 우리 두 병밖에 안 먹어.
뭐지, 이거? 스테이크? <laughs> 아, 힘들어.
세상에 우리 억까하네.
어, 진짜 우리 오늘 억까 너무 많이 당해가지고. 아, 아니야. 그래도 부산 오니까 좋다.
맞아. 그래, 우리 본, 보기라도 했잖아.
나 못 봤는데.
중에 그냥, 어? 아, 그래. 아, 그래. 그래도.
카메라 왜 이래? 이게 뭐야? 맞아? 이거 뭐지? 아니, 우리 지금 이게 뭐냐고.
머리 발바닥 머리가 막. 아니, 이유 된 거네.
아, 차가워.
찜질방 층이다.
춥다고. 이게 뭐냐고. 이거 맨발 나와도 괜찮아?
부끄러운데?
그러니까 약간 부끄럽네.
네, 발 모자이크 해.
아, 추워. 아, 진짜.
내, 내려간다.
아, 내려가, 내려가.
내려간다.
아, 타 있으면 안 되나? 아, 진짜.
탈, 탈
타 있어, 타 있어. 춥다고.
화질이
아, 진짜.
너무 웃겨.
이거로 두 개 놓을까 우리? 아니 근데 은근 차린다. 근데 아늑하긴 해. 유난히 내성적인 우리 셋. 한 명 여기서 자. 우와. 여기 이, 이 바닥에서 이걸 덮고 자야 되는 거야? 뭐라고? 이 바닥에서 이걸 덮고 자야 되는 거야? 야, 근데 잘 거야? 몇 시에 일어나야 돼? 몇 시에 자야 돼? 다섯 시 삼십칠 분. 오늘 다섯 시 사십 분인가? 우리 언제야? 이거, 이거 써, 이거 해. 눈이 여기까지 얇아. 살짝 두꺼워졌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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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여기서 갑자기 <laughs> 아이라인 너무 진해. 그라데이션 아이라인. 뭐야? 나 방금 뭐야?